아멘. 예수님만이 길이 되십니다라고 이렇게 외쳤던 세례 요한의 삶을 통해 우리 인생의 참된 그 길을 발견하고 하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이 쓰여졌을 당시는 이제 로마의 대화재 사건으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목숨을 잃고 박해를 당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 마가복음이 쓰여졌습니다. 그런 참혹한 환난 속에서 영적인 지도자인 베드로와 바울이 순교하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많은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도 이렇게 죽는구나 절망하고 있을 때, 그런 의문이 들 때, 우리가 이렇게 고통 속에 죽어가는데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가? 우리가 이렇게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가? 그런 고민에 빠졌을 때, 이렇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 성도들에게 전해졌던 책자가 바로 마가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셨으나 마침내 고난과 죽음을 극복하고 승리하신 것처럼 성도들이 현재 당하는 고난과 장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마침내 승리할 것을 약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 눈으로 보이는 현실은 너무나 고통스럽고 절망적인 상황에 빠져 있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습니다. 고난 중에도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우리의 삶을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1장 1절의 말씀을 함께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복음이 너무나 필요한 시대입니다. 우리에게 왜 복음이 필요합니까? 우리는 갈수록 더 잘 되고 싶고 갈수록 행복해지고 싶고 날마다 평안함을 누리고 싶은데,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우리에게는 그렇게 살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낼 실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복음으로 오신 줄 믿습니다. 우리 이어서 2절에서 3절 말씀을 우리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예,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본문 말씀 가운데 보면 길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몇 번이나 등장하신지 보셨습니까? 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이 길이라는 단어를 이제 헬라어로 호도스라고 하는데 성경에 이제 100번 이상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호도과자가 생각나는 길, 호도스.
호도과자가 생각나는 길,
예, 그게 바로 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호도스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자기를 가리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라고 말씀했을 때 여기서 길을 이야기할 때 쓰이는 단어가 바로 이 호도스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이제 살아가면서 때로는 사방이 꽉 막힌 그런 사면초가의 길을 만나기도 합니다. 도무지 헤쳐나갈 길이 없다고 느껴지는 답답한 순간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런 때에 하나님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경을 누구를 찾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사야서 55장 6절의 말씀 함께 선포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예, 우리가 언제 간절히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까? 만날 만한 때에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가까이 계실 때 어떻게 하라고요? 그를 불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놓치지 말고 그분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다음에 또 기회가 있지라는 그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그래서 여름에 이제 진행되는 수련회를 통해 우리가 이제 참여하는 선교를 통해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온전히 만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구약 중간기를 이제 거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400년 동안 선지자도 없고 환상도 없고 말씀도 없는 그런 암흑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암흑 시대를 살아가고 있을 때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이제 소리가 이렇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우리 3절의 말씀 이어서 함께 선포합니다. 시작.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예, 여기서 이제 주의 길을 준비하라는 것은 이제 길이 없을 때 길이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누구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생명의 길이 우리에게 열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는 이제 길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세상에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길을 찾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길을 찾기 위해 열심히 스펙을 쌓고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이제 군대 이야기를 해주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사단장님이 이제 자기 부대를 이제 순찰을 왔는데 이제 부대 이렇게 전경을 이제 둘러보다 보니까 앞에 이제 산이 이제 가로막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단장님이 한마디 했답니다. 저 산이 있어서 답답하다. 이제 그랬더니 이제 그 다음 날 산이 없어졌다라는 전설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그 정신은 안 되면 뭐죠? 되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군인 정신이라는 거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무조건 찾아야 한다고 하니까 열심히 길을 찾습니다. 열심히 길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억지로 길을 만들려고 하고 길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인생이 어떻게 됩니까? 힘들죠. 어렵죠. 괴롭죠. 답답하죠. 그래서 누가 필요합니까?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성경 이사야서 43장 19절의 말씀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예, 누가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광야에서 길을 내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사막에서 강을 내겠다라는 거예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우리가 길을 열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실 때 그 인생이 가장 행복한 인생이고 가장 평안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길이 보이지 않고 길을 찾을 수 없을 때 우리 주님께서 길을 내시면 되는 거예요. 길이 없으면 우리에게 물 위를 걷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길이 없으면 옮겨주실 것이에요. 길이 없으면 새롭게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은 오직 하나님이 열어주신 그 생명의 길, 진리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절의 말씀 함께 이어서 선포합니다. 시작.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예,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는 히브리어로 미드바르라고 하고요. 또 말씀은 또 히브리어로 다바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를 종합해 보면 광야는 여러분 어떤 곳입니까? 말씀과 함께 있는 곳이 광야라는 것입니다. 즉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이 있는 곳이고 말씀이 들려오는 곳이고 말씀을 만나는 곳이 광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육안으로 볼 때 광야는 거친 들이고 메마른 땅입니다. 풀 한 포기조차 찾을 수 없는 그런 황폐한 땅이에요. 내가 제대로 길을 가고 있는지 도무지 알 수 없는 것이 광야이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서 나의 무능함이 드러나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제적으로 광야의 길로 보낼 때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 마가복음 1장 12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예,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그래서 성령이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몰아내었다라는 말을 이제 찾아보니까 광야로 집어던졌다라는 그 표현이 있더라고요. 그만큼 뭐죠? 상황이 급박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가가 절망에 빠져 신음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겁니까? 길이 없는 곳에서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셔서 고난받는 길, 광야의 길에서도 시험을 이기게 하셨고 결국은 승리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길이 없는 광야로 내몰아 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하나님 말씀을 만나는 곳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험을 이기시고 승리한 곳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있어야 할 광야는 어디이겠습니까? 광야를 떠나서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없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가 때로는 너무나 분주하기 때문에, 세상의 소리가 너무나 많이 들리기 때문에 우리가 정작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하고 하나님 말씀을 만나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광야를 저버린 채 우리가 그렇게 분주하게만 살고 있진 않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만나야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할 그 광야 가운데 온전히 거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광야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어렸을 적에 이제 돋보기를 한 번씩 가지고 놀아보셨을 텐데요. 저도 이제 돋보기를 가지고 이렇게 종이를 태우는 그런 놀이를 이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이를 태우기도 하고 가끔은 이제 지나가는 그 개미들 선텐이 필요한 것 같아서 개미들 이렇게 선텐도 시켜주고 이제 그렇게 이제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 돋보기를 가지고 종이를 태우기 위해서는 여러분 무엇이 필요합니까? 먼저 양질의 햇빛이 필요합니다. 양질의 햇빛이 필요하고요. 또 그 햇빛을 모으기 위해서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인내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의 불이 강력하게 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에 우리가 먼저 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거하는 곳에서 우리가 인내하며 하나님 말씀의 불이 붙을 때까지 뭐죠? 우리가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광야가 하나님 말씀에 불을 붙이는 장소인 줄 믿습니다. 성도들이 오늘 이 말씀 앞에서 회복해야 될 내 삶의 광야는 그렇다면 어디일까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에게는 새벽 예배가 내 삶의 광야일 수 있다는 거예요. 새벽을 깨워 하루를 시작한다는 것이 때로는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새벽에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면, 하나님 말씀을 만날 수 있다면 이 새벽을 깨워 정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할 일이 많아도 여러분들을 광야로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손길을 저버리지 마시고 놀라운 그 음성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 예배의 자리가 온전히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광야를 산다라는 그 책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당신이 광야를 걸어갈 때 하나님이 그 길에 로뎀나무가 되어주십니다. 당신이 광야를 걸어갈 때 하나님은 오아시스를 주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광야 인생, 그 삶을 축복합니다.
예, 우리가 풀 한 포기조차 보이지 않는 그 황량한 광야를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로뎀나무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아시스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광야 인생이 축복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우리 4절의 말씀을 한 번 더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예, 이 말씀을 보니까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제 회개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변화를 의미하는데요. 단순히 잘못을 뉘우치고 깨닫는 정도가 아니라 속사람이 근본적으로 새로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삶의 방향을 완전히 돌이키는 것이 바로 회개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사람들을 돌이키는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역할을 했을까요? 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할까요? 시편 23편 3절의 말씀 함께 선포합니다. 시작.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예, 소생이라는 단어는 이제 히브리어로 보면 슈브라고 하거든요. 돌아가야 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소생이라는 단어를 제가 이제 국어사전에 한번 찾아보니까 죽어가던 것이 다시 살아난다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죽어가던 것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원래 있어야 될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여러분 살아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가 어떻게 살아날 수 있습니까? 십자가 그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소생시키시고 우리를 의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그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나아갈 때, 예수님을 만날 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는 회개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에요. 우리 그 영혼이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생명의 자리, 회개의 자리, 이 말씀의 자리가 회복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은혜의 자리로 돌아올지어다. 그 길이 바로 우리 영혼이 사는 줄 믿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광야로 돌아오는 그런 생명의 역사가 우리 한밭제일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삶의 일터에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신앙의 강력한 그 위기는요, 생명의 말씀이 전해지는 그런 회개의 삶을 우리가 살아내지 못할 때라는 거예요. 진정한 회개가 우리 안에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는 세상을 향해 천국이 가까웠다, 이제 회개하라, 이런 말씀을 선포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살던 그 시대는 죄악으로 가득한 시대였습니다. 너도 나도 모두가 죄를 지으니까 죄가 죄인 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갔던 그 시대에 세례 요한이 담대하게 회개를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은 마치 노아가 방주를 짓는 것처럼 무모한 그런 일일 수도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내로남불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내로남불? 불륜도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 뭐 이런 뜻인데요. 이제 주변에서 흔하게 이제 쓰이다 보니까 요즘 초등학교 이제 아이들 중에는 내로남불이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사자성어라고 이렇게 오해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지켜야 될 소중한 가치가 자꾸만 이제 변질되어 가고 있다는 것이죠. 죄에 대해서 지적해 줄 사람도 없고 죄에 대해서 무감각한 채로 살아가는 그 시대에 세례 요한은 이때 당시에 이제 지배권자였던 헤롯 왕의 불륜에 대해서 담대하게 지적하죠. 그래서 결국 이 일로 인해서 감옥에 갇히게 되고 젊은 나이에 이제 목숨을 잃게 됩니다. 어쩌면 분명히 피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냥 침묵하면 잡혀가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권세자 앞에 굴하지 않고 회개의 세례를 담대하게 선포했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주어진 묵묵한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갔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목이 칼이 들어와도, 직장에서 잘리게 되더라도, 세상에서 불의를 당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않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광야에서 회개를 전파할 때 시작은 정말 미미했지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우리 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예, 아무도 살지 않는 그 광야의 한복판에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할 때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까지 사람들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아무도 찾지 않는 그 광야에 왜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는 것입니까?
우리 흔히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런 맛집을 보면 길도 없고 때로는 이게 뭐 산골짜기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줄지어서 이렇게 식당을 찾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곳에 가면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맛이 없으면 사람들이 안 가요. 맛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 모인다라는 것이죠. 어떤 가풍 있는 종갓집 장손 며느리가 이제 아들을 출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출산을 했더니 이제 산후조리가 끝나지 않을 무렵 시어머니가 자신의 아들에게 젖을 물리고 있는 그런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며느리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남편에게 이야기했지만 남편은 아내의 말을 무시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며느리는 여성 상담 사이트에서 자신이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서 상담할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담사는 며느리의 하소연을 듣고 딱 한마디 조언을 했습니다. 맛으로 승부하세요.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그러나 그렇다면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는 우리 삶에 우리는 어떤 맛으로 승부해야 될까요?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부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들이 광야로 몰려들었던 것처럼 우리 한밭제일교회 그 회개의 세례를 증거하고 회개를 선포할 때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자복하고 회개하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진리로 승부하시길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정말 생명의 역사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세례 요한이 사람들이 찾지 않는 광야에서 승부한 것은 회개의 말씀이었다는 것이죠. 생명을 살리는 말씀이 전해질 때 수많은 영혼들이 돌아오는 그런 회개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엄청난 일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렇게 나아갈 때 많은 그 일들이, 그 위대한 역사가 바로 나타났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요즘은 사람들이 강팍해서 전도해도 잘 안 됩니다라는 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현상적으로 보면 틀린 말이 아니에요. 전도 현장에 나가보면 사람들이 전도지조차 받지 않을 정도로 냉랭하고 강팍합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광야에서 진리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온 유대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자복하며 회개하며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신 귀한 복음의 사명을 가지고 사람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묵묵하게 그 복음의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밭제일교회 성도들의 가정에 회개하고 자복하는 생명의 역사가 있을지어다.
아멘.
그렇게 놀라운 그 은혜가 우리 삶 속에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8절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예, 세례라는 말은 이제 헬라어로 βαπτίζω라는 말인데 물에 잠기다라는 뜻이 있고 또 물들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성령으로 잠기는 것이고 성령으로 내 뼛속까지 물들인다는 거예요. 더 이상 내 감정이, 더 이상은 내 분노가, 내 상처가, 내 자존심이 내 삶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누가 다스려야 됩니까? 성령께서 다스리시고 성령께서 이끌어 가실 때 놀라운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내 감정이, 내 상처가, 내 자존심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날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성령이 이끄시는 삶을 살아갈 때 하늘의 음성이 들리는 놀라운 그 축복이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1장 11절 말씀 함께 선포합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하늘의 음성이 들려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음성을 들어야 돼요. 온갖 죄악이 가득한 이 시대에 우리가 무슨 힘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늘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한다 내 아들아, 사랑한다 내 딸아, 이 한마디면 우리가 이 험한 세상 속에서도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그 힘을 얻고 우리가 능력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와 특별한 위로가 필요한 곳에 놀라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마치 누구랑 뭐 결혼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아니면 주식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로또를 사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1, 3, 9, 12, 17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하나님께서 뭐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사랑한다 내 아들아, 사랑한다 내 딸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값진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뭐 주식을 넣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우리가 얼마만큼 소중한 존재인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얼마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 일을 확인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걸어가는 그 광야의 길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미래가 준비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염려와 걱정이 나를 엄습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을 이끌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내게 한마디만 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너무나 괴롭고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 말씀 한마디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운 문제 앞에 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순간 우리는 이 삶의 놀라운 그 축복의 길로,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길을 준비한다는 것은 우리가 주의 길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열어주신 그 생명의 길로 나아가야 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예수님만이 길이 되십니다라는 그 믿음의 그 증거를 통해서 예수님을 더 깊이 경험하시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의 사랑을 오늘 하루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열심을 증거하는 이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열심을 전하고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위한 놀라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귀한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생명이 되시고 소망이 되시고 우리 삶의 능력이 되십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두려움이 찾아오고 걱정이 찾아오고 근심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 온전히 하나님의 그 음성 듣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승리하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 회개의 역사, 자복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그 믿음의 역사가 우리 삶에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의 불행이 어디로부터 오는지 모르고 살아가는 그런 죄악된 저희 모습들을 하나님 이 시간 다 회개합니다. 참된 회개를 통해서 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의의 길로 이끌어 가신 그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광야 여정 가운데 우리를 생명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그 은혜의 자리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회개하며 자복하며 나아갈 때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우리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귀한 믿음의 사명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근심에 빠져있는, 염려에 빠져있는, 두려움에 빠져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이 시간 찾아와 주셔서 사랑한다 내 아들아, 사랑한다 내 딸아, 이 하늘의 음성이 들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늘의 음성 듣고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